사월 삼일 제라늄 분양 여덟 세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택배 포함 삼만 구천 원, 세트당 다섯 개가 제라늄 한 세트니까 음, 세트 번호 잘 보시고 구성품 보시고 댓글에 원하는 신청 세트와 문자, 핸드폰 문자로도 에, 세트를 보내주시면 순서대로 제가 계좌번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을 보실 때는 최신순으로 보셔야 앞에 사람이 몇 번 세트를 신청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부터 구성품 설명하겠습니다. 첫 번째 구성품 송겨울입니다. 꽃대는 올렸습니다. 이 아이는 비트로제, 꽃대 두 개 생겼습니다. 스타브 보스나 스텔라죠. 꽃대 두 개 올리고 있습니다. 에스엠 플라밍고, 꽃대 계속 물고 올라옵니다. 시리스타, 꽃대 세 개 물었습니다. 두 번째 구성품 피오나입니다. 피오나 두 번째 구성품, 꽃대는 계속 물죠. 이거는 레이나, 두 대의 꽃대가 올렸습니다. 레이나.
레이나, 레.
송겨울, 꽃 나중에 피면 큽니다. 송겨울. 고토후레 가베쿠, 아, 발음 되게 어렵습니다. 꽃대 쭉 올렸습니다. 앨리슨 마치, 마치 팬시 제란입니다. 세 번째 구성품 빛나빛, 아딱 꽃 이쁘게 올랐습니다. 이 아이는 볼스우드, 볼스우드입니다. 볼스우드. 카프타원 두 줄기 꽃대 올립니다. 오덴시웨 리틀루반, 오덴시웨 리틀루반. 이 아이는 존스 프라이드 되겠습니다. 존스 프라이드. 네 번째 구성품 한나 웨스트 되겠습니다. 한나 웨스트. 미스라이트, 미스라이트 꽃대 세 개 올렸네요. 패션 매직 되겠습니다. 패션 매직. 오덴시웨 리틀루반, 오덴시웨 리틀루반. 레오나 갤럭시 꽃대 올렸습니다. 다섯 번째 구성품 위드 로망스, 꽃 피면 굉장히 이쁩니다. 호주 핑크, 아따 꽃대 올렸습니다. 호주 핑크. 패션 매직 되겠습니다. 패션 매직. 이건 사랑비 되겠습니다. 꽃대 세네 개 올리네요. 카프스윗 키스, 카프스윗 키스. 여섯 번째 구성품 블랙 맘바 되겠습니다. 초콜릿 이파리인데 꽃대 두 대 올리고 있습니다. 빛나빛, 빛나빛 세 줄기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. 한나 웨스트, 한나 웨스트. 빌스 드림 되겠습니다. 아, 은은합니다. 빌스 드림. 실버던 되겠습니다. 실버던. 일곱 번째 구성품 스웨덴입니다. 블랙맘바하고 비슷한데 더 진한 것 같아요. 얘가 스웨덴.
엔젤 스콰이어 꽃대 쭉 올렸습니다. 스콰이어. 밀필드 로즈, 로즈 장미같이 핀다는 뜻이죠. 꽃대 두 대 올리고 있습니다. 오렌지 마멀레이드, 오렌지 마멀레이드. 파우더 퍼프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. 파우더 퍼프. 여덟 번째 마지막 세트입니다. 파레이, 파레이 꽃대 쭉 올렸습니다. 파레이. 호주 핑크 되겠습니다. 호주 핑크. 와인은 금비, 금비 되겠습니다. 금비. 송겨울 꽃대 두 대 올리고 있습니다. 송겨울. 봄날엔 꽃대 두 대 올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덟 세트 구성품 설명드렸습니다. 택배 포함 삼만 구천 원 봄 특가입니다. 좀 이따가 국화 본격적인 시즌이 되면 제라늄은 분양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짬나는 대로 계속 제라늄은 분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착순 분양이고요. 유튜브 댓글과 핸드폰 문자 양쪽에 다 원하는 세트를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하기가 쉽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